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4월 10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안내 문구 10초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흐름이 거의 다 안 좋습니다. 예, 몇 개 빼고 센트럴 프로토콜 빼고는 다 안 좋아요. 비트코인도 물론 좋긴 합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많이 오른 건 없죠, 아직까지. 예. 그리고 그동안 많이 올려줬던 것도 차트를 보면 계속 내리고 있고, 솔라도 올린 걸 내리고 있고, 스택스도 내렸다가 다시 또 올리고 있지만, 예, 전체적인 흐름은 떨어지고 있다가 살짝 올린 거다. 도지코인도 올린 거를 내리고 있죠. 썸싱이 갑자기 좀 오르긴 했으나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자리가 뭐 좋은 건 아닙니다. 이렇게 등폭락이 알파코크처럼 등폭락 심한 거는 여러분들이 못 버텨요. 올릴 때 쫙 자기들끼리 세력들끼리 올려놓고 여러분들한테 던지니까 개미들도 도망쳐 하면서 다 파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진입한 것도 약간 제 작전이 좀 맞았습니다. 예, 손절 라인을 여러분들이 진입한 라인으로 하고 상단을 뚫고 올라가서 좋은 흐름이 나올 때 진입하라 했는데 거의 아주 살짝만 올랐는데도 바로 또 내려버리는 차트를 좀 많이 그렸어요. 일단 비트코인 차트부터 보고 저희가 관심 있게 보는 차트, 알트코인 차트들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장기로 가지고 가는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비트는 좋은 자리를 계속 유지해주고 있어요. 올라온 자리를 잘 유지해주고 있다. 물론 떨어졌다 올라갔다, 여기서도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이러고 있는데, 이럴 때마다 알트코인들만 영향을 크게 받고 비트코인은 그래도 좋은 자리를 잘 유지해주고 있다. 그런데 동네북 매물대 3,700만원은 너무 쉽게 뚫고 올라가고 너무 쉽게 뚫고 내려가고 하기 때문에 일단 다시 또 밑으로 향하더라도 3,700만원 매물대, 그 밑에는 3,560만원, 그리고 위로 다시 올라간다면 4,000만원대까지 매물대가 있지만, 계속 말하는 거지만 비트코인은 일봉을 보더라도 주봉을 보더라도 바닥에서 올라간 자리는 잘 버텨주고 있어요. 주봉도 바닥에서 올라간 자리는 잘 버텨주고 있다. 하지만 문제는 뭐냐? 일봉 주봉의 문제는 고점 대비 저점 대비 중간도 회복 못해준 상황이다. 아직은 좀 애매모호하다. 그렇기 때문에 좀 보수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저희가 관심있게 보고 있는 단타를 하려고 했던 코인들 차트도 보면 칠리즈 같은 게 조금 오르긴 했으나 아쉽게도 목표값에는 달성 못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떨어졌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희가 처음에 이게 칠리즈 같은 경우는 상단 188원 여기를 좀 뛰어넘고 더 좋은 흐름이 나오면 진입을 하라 했고, 아마 뭐 200원이든 아니 190원이든 100 이렇게 188원 사이에 진입을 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러면 올라갔다가 다시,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좀 영상이 끊겨서 죄송합니다. 일단 다시 얘기할게요. 일단 상단을 뚫고 올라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입을 했을 거고, 여러분들이 188원이든 190원이든 진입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올랐다가 바로 또 떨어졌기 때문에 다시 그 손절 라인이 여러분들이 진입한 라인이라고 설명했었죠. 그래서 아쉽게 다시 또 손절했는데 이걸 아쉬워하시면 안 돼요. 더 떨어졌잖아요. 저희가 좀 보수적으로 좀 손절 라인을 진입 라인으로 잡은 거는 앞에 말했던 상황처럼 비트코인은 좋은 자리를 유지해주고 있는데 알트코인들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잡았습니다. 그러나 역시 아직 진입할 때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현상, 이런 차트가 나오는 거고, 아 다음번에는 무조건 해야지 그런 게 아니라 흐름이 안 좋으면 본전에 치고 나와야 돼요. 알겠죠? 결과적으로는 더 많이 떨어진다, 올린 것보다. 알겠죠? 그리고 칠리즈는 아직 하단을 뚫고 내려온 게 아니기 때문에 하단 뚫고 내려오기 전까지는 관심코인 등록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에이다 같은 경우는 540원을 했는데 좀 높게 잡았죠. 근데 역시 흐름이 안 좋으니까 많이 올라가지 못한다. 그리고 하단은 아직 495원인데 아직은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더 지켜보도록 하고, 카이버 네트워크도 1100원 이상 올라가서 좋은 자리 유지해주면 진입해야 되는데 더 올라가긴 했어요. 근데 바로 또 떨어졌죠. 그래서 진입 안 한 사람들도 있고 진입했다가 바로 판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잘했다, 아직까지는. 그리고 하단을 뚫고 내려온 게 아니기 때문에 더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목표값은 멤버십 인원들에게만 알려주고, 목표값 달성하면 제가 쇼츠라도 올려서 여러분들 일반 영상 보시는 분들, 일반 구독자분들도 알려드린다 했는데 아직 목표값 뚫은 건 없습니다. 엔진코인은 장기로 가져가는 건데 이따가 한꺼번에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시아코인도 6.1원 이상 올라갔을 때 진입을 해보려 했는데 아직까지는 안 올라갔죠. 그리고 다시 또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안 좋은 흐름이 나와서 좀 떨어지긴 했으나 아직 하단은 뚫고 내려온 게 아니기 때문에 더 지켜보도록 하고, 왁스는 이거 하단 뚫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건 지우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지우시길 바랍니다. 하단을 뚫고 내려오면 과감히 제 영상을 안 보더라도 관심코인 해제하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그리고 이오스가 이제 많이 오르지 못했죠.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은 보였으나 그렇게 많이 오르지 못했습니다. 다시 또 떨어졌고 다시 또 도전하려고 올라오고 있는 길이긴 한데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기 때문에 아직은 더 지켜봐야 됩니다. 하단이 1540원이었는데 아직 안 뚫고 잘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센티넬 프로토콜, 흐름이 얘만 괜찮아요. 얘만 지금 괜찮은데 그렇게 떨어질 때도 많이 안 떨어지고 생각보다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단 1100원, 하단 960원이었죠. 센티넬 프로토콜은 상단이 103원, 하단이 94원이었습니다. 104원 뚫고 올라갈 때, 더 좋은 흐름이 나올 때 진입을 하고 진입한 라인이 손절 라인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목표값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단타하실 분들은 들어갔을 때 조금만 수익 내고 나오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앞에서 봤다시피 그렇게 많이 안 올려주고 많이 떨어뜨린다. 알겠죠? 그리고 엠블은 6.6원에 그냥 들어가기로 했었는데 6.05원까지 올랐다가 바로 떨어졌기 때문에 거의 안 들어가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입을 했더라도 떨어졌기 때문에 본전치기로 나오셨을 거라 생각해요. 하지만 그렇게 하신 분들은 거의 없고 진입을 안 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은 하단인 5.44원은 돌파 안 당했으니까 조금 더 지켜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장기로 가져가는 알트코인들 간단히 한번 보겠습니다. 샌드박스, 그리고 엔진코인이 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더라도 이거는 안 팔고 계속 가져간다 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절을 안 하는 게 맞는 거고, 여기서 더 떨어지더라도 손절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디센트럴랜드, 폴카닷, 비트코인 이런 거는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도 않고 많이 오르지도 않은 애매모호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제가 차트를 안 보더라도 말할 수 있는 거는 아직까지는 뭐 추가 물타기 할 때도 아니고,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뭐 양팔을 올려서 으쌰으쌰 할 때도 아니고 그냥 애매한 순간에 이랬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냥 저희도 추가 매수 안 하고 계속 애매하게 지켜보고 있으면 돼요. 그게 세력들을 혼란스럽게 하는 거고 세력들을 괴롭히는 일입니다. 저희가 추가 매수했는데 더 떨어지면 세력들만 코인을 현금에 해가서 지들끼리 신나는 거니까 저희는 세력들이 애매모호하게 나오면 저희도 애매모호하게 대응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아직까지는 뭐 장기로 가져가는 걸 팔 정도로 수급이 많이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투자를 많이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직까지는 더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좋은 환경이 아니죠. 단타를 치려고 하려고 해도 단타를 못 치게 바로 또 떨어뜨려 버리는, 앞에서 다 설명해 드렸죠. 저희가 관심 있게 본 코인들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저희가 대응한 게 맞았죠. 진입 라인을 손절 라인으로 하니까 피해는 적게 받고, 물론 수익도 거의 못 보거나 적게 받겠지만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솔직히 단타할 타이밍은 아닌데 여러분들이 많이 원해서 알려주고 있는 거니까 참고하시고, 오늘 같은 경우도 갑자기 뭐 다른 코인들이 많이 올라가더라도 그거를 뒤따라서 타기보다는 조금 더 관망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